안녕하십니까. 정책포커스의 박근정입니다. 심각한 취업난이 지속되는 요즘 종로구에서는 구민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다양한 정책을 펼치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일자리 경제를 살리기 위한 구체적인 사업은 무엇이 있는지 일자리 경제과 윤요섭 과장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일자리 경제과는 어떻게 구성돼 있고 각 부서별로 어떤 업무를 맡고 있나요?
일자리 경제과는 총 4개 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역경제팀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생활협동조합, 소상공인 지원, 물가지도, 소비자 보호 업무, 동물보호사업 등을 주로 하고 있으며, 산업진흥팀은 전통시장시설 현대화 및 경영지원사업, 대규모 점포관리와 귀금속 보석산업 육성 발전 관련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자리기획팀은 사회적 기업의 지원과 육성, 장애인 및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과 직업소개소, 노동조합, 협동조합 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일자리 지원팀은 구민의 취업 상담과 구인 구직 활동에 도움을 주는 종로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역 맞춤형 창업 강좌를 개설하고 취업 박람회를 개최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일자리 경제과는 4개 팀으로 구성돼 광범위한 분야에서 지원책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올해는 어떤 사업 정책을 계획하고 계신가요?
구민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올해 중점 사업으로는 종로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내실화 있게 운영하면서 지역 공동체 일자리 사업, 장애인 일자리 지원 사업, 마을 기업 사업, 공공근로 등의 일자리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일자리 경제과의 올 한 해 사업 정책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요즘 취업난이 심각한 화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종로 구민 여러분의 취업난 해결을 위해서 일자리 경제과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우리 부서에서는 현재 다양한 취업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소규모 채용 박람회 형태인 일구대를 매달 개최하여 구직가와 구인업체 간 만남의 장을 마련해 주고 있으며, 또한 올해에는 우리 구에서는 처음으로 찾아가는 희망 취업 박람회 개최를 통해 약 1000여 명의 방문하여 다양한 일자리 정보를 제공받았습니다. 또한 지난 5월에는 조계사와 함께 부처님 오신 날 기념 일자리 채용 박람회를 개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유관기관들과 일자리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지역 내 중견기업인 동성그룹과 일자리 협약을 맺고 동대문 종합시장 및 JW 메리어트 호텔의 구인 발굴을 통해 구민에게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장년층을 위한 제도약 취업지원 교육을 대한은퇴자협회와 진행하여 중장년층의 취업 지원을 위한 노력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에는 종로 상가역에 위치한 찾아가는 취업 상담실을 운영하여 일자리를 희망하는 구민들이 쉽게 취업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부서에서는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구민을 위해 다양한 취업 지원 사업을 발굴하여 구민 채용률 제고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네, 구민들의 취업을 위해 다방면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또 종로하면 전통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전통과 관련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한 사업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우선 종로구 사직동에 위치한 항학정 할터에 국궁 전시관을 조성하여 8월 말 개관할 예정인데요. 왕의 할터인 항학정에 국궁 전시관을 만들어 활과 화살 및 관련 물품을 전시하고 직접 활쏘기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하여 사라져가는 향토 문화를 계승함과 함께 관광지 개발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통시장의 경우에는 아케이드 설치와 고객만족센터 건립 등 여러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살리면서 전통시장을 차별적으로 활성화시키고자 하는 광장시장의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사업과 통인시장의 문화와 예술이 함께하는 전통시장 조성 사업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광장시장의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사업은 2013년부터 8억 원의 예산을 투입하여 체험 프로그램용 패션존인 시드 조성 및 광장 패션스쿨 운영 및 한복 체험관 조성 사업을 통해 기존의 의류, 한복, 클러스터 부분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확고히 하고 있고, 그 밖에 움직이는 관광 안내소, 미디어 광장 조성 사업 등을 통해 방문자들의 편의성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인시장의 문화와 예술이 함께하는 전통시장 조성 사업은 상인 역량 강화 교육과 외국인 팸 투어, 공동상품 개발 등을 통해 많은 성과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도시락 카페는 평일 300여 명, 그리고 주말에 600여 명이 방문하여 시장 활성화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 침체와 유통업계의 급속한 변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골목 상권이 많습니다. 우리 구에서는 이 골목 상권을 살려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을 찾기 위해 상인들과 머리를 맞대고 계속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통시장의 골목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 일자리 경제과입니다. 그 통인시장의 도시락 카페는 저도 한번 꼭 가보고 싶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사회 취약계층인 저소득층과 장애인들을 위한 일자리 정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장애인 일자리의 경우에는 일을 하고자 하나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애인 26명을 고용해 각동 주민지원센터의 행정보조나 편의시설지원센터에서 근무토록 하고 있으며, 아울러 우리 구에서는 2009년부터 매년 전국 자치구 중 유일하게 효사랑 시각장애인 안마 서비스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미취업 시각장애인 26명과 생활이 어려운 실직주부 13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하면서 어르신의 건강을 지켜주는 일석이조의 취약계층 지원 및 보호 사업입니다.
저소득층 일자리 사업은 일정한 재산이나 소득이 없어 생계가 곤란한 저소득 주민을 위해 공공근로사업을 시행하여 상하반기별로 총 250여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소득 보전 및 사회 안전망 구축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또 청년 취업난이 심각합니다. 종로구에서는 청년에 대한 일자리 사업도 계획하고 있나요?
청년 일자리 사업으로는 취업박람회 개최 및 관내 특성화고를 대상으로 찾아가는 취업 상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일자리 상담 및 취업 알선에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 인턴들에게 취업 지원금을 지원해 주거나 청년 인턴 채용 중소기업에 인턴 지원금을 주는 서울시 중소기업 청년 인턴 지원 사업 등의 홍보 및 안내를 통한 다양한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관내 거주하는 청년을 위한 일자리 사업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일자리 경제과 지역경제팀에서 시행하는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 맞춤형 지원체계 구축이라는 사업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진행되는 사업인가요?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의 중소기업 육성작업 12억 원 지원, 봉제산업 소상공인 특화지원센터 운영비로 3억 8천만 원 지원, CEO 아카데미 과정 등의 지역 소상공인 경쟁력 강화 교육으로 맞춤형 집중 지원을 하여 자생력 강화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네, 교육까지 책임지는 지원 사업이었군요. 또 종로구 하면 귀금속 특화 거리로 유명합니다. 이 귀금속 시장을 살리기 위해 주얼리 양성 무료 교육을 시행한다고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국내 최대의 귀금속 집적지인 종로에 우수 인력이 유입될 수 있도록 주얼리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을 개설하였습니다. 이 과정은 교육비 전액 무료로 20명을 대상으로 총 2회에 걸쳐 종로 여성 인력개발센터와 MJC 보석 전문 직업학교의 전문 강사진이 귀금속 보석 감정, 귀금속 공예, 마케팅 및 고객관리 등 보석 분야 취업을 위한 이론과 실습을 병행하여 교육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30일 1기 교육 프로그램을 종료하여 수강생 11명이 취업에 성공하였고 현재 2기 마스터 과정이 8월 19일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수료한 수강생에게는 관련 분야의 취업을 알선하고 인턴 프로그램에 참여 기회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취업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일자리 및 지역경제 사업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종로 구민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구에서는 전통시장의 현대화 사업 지원을 통해 소상공인의 자립 여건을 마련하고 균형 잡힌 유통산업 발전을 도모하며 농축 수산물의 원산지 단속으로 건전한 상거래 질서를 확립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고 장애인 및 저소득 주민 등 취업 취약계층에 대한 일자리 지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강화하면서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등의 사회적 경제 기업을 발굴 및 육성하여 민간 일자리 창출을 적극 유도하는 등 구민의 복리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네, 지금까지 일자리경제과 윤요섭 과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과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종로 구민을 위해 다양한 일자리를 제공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는 일자리 경제과인데요. 시행하는 많은 사업으로 인해 종로구의 일자리와 지역경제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 더욱더 알찬 구정 소식 갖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